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호정입니다. 혁신을 쓰다, 혁신을 보다. 삼성 노트북. 지금부터 2021 라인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스마트 교육에 최적화된 크롬북, 업무 능력 향상을 위한 강력한 성능 스마트 오피스북, 프리미엄 업무용 노트 PC 갤럭시북 플렉스 알파, Always Connected 휴대에 최적화된 갤럭시북 S, 프리미엄에 걸맞는 초프리미엄 갤럭시북 Flex2 5G, 컴퓨터 본체 없이도 휴대전화로 대체 가능한 스마트 모니터. 2021 최강 라인업, 오늘 이 시간에는 갤럭시북 Flex2 5G의 특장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준비된 영상 함께 보시죠. 오늘 소개해 주실 제품 어떤 제품인가요?
네, 갤럭시북 Flex2 5G 모델이고요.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5G 데이터로 통신이 가능한 초프리미엄 노트북입니다.
오늘 저희가 특별히 고객님을 직접 모시러 가잖아요.
네.
오늘 만나볼 고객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네, 스타트업 CEO시고요. 만나기로 한 장소가, 저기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이제 모두 탑승을 하셨거든요.
네.
고객님 어디로 모실까요?
제가 오늘 강남역 주변에서 미팅이 있어서요. 강남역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네, 지금 고객님께서는요, 스타트업 CEO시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렇게 이동하는 중간중간에도 업무를 보셔야 할 일이 많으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아무래도 요즘은 노트북이랑 휴대폰으로 거의 모든 업무를 다 처리하거든요. 그래서 사무실 밖이나 어디 이동할 때 그때도 업무를 봐야 되기 때문에 저는 항상 이 노트북을 가지고 다닙니다.
그래서 왜 이 CEO들한테는 노트북이 곧 사무실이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지금 어떤 노트북 사용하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이제 Flex2 5G라는 모델이고요. 제가 지금 일주일 정도 지금 체험해 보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제가 업무가 좀 밀린 게 있어서 가는 동안 좀 해도 될까요?
네, 그럼요. 편하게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Flex2 5G 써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우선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고요. 이제 노트북을 쓰다 보면 회사에서 이제 작업하던 업무를 자연스럽게 밖에서도 할 수 있게끔 되는 그런 컴퓨터 시스템이 제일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속도라든가 뭐 다른 기능적인 측면에서 좋은 점이 많아서 이 제품을 제가 체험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네, Flex2 5G 첫 번째 특장점이 바로 끊김없는 연결성이거든요. 유심을 꽂기만 하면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어디서든 5G로 통신이 가능하니까요. 바쁜 CEO분들이 꼭 필요한 그런 포인트가 Flex2에 정확하게 구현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요, 요즘이 코로나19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가 막 상향이 되고 하잖아요. 그러면 재택근무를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Flex2 5G를 이용을 하면 사무실 내에서도요, 그리고 사무실 외에서도 업무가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다는 것, 이게 진짜 장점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와이파이가 접속되지 않는 환경에서는 5G를 이용하면 되니까요. 와이파이 접속이 가능한 지역, 특히 Wi-Fi6를 지원하는 환경에서는 대용량 파일 다운로드도 걱정이 없습니다. 4기가 대용량 파일도 13초면 다운이 가능하니까요.
대용량 다운로드의 시간이 단축이 되면 그만큼 업무의 효율성이 높아진다라는 얘긴데요. 대표님 어떠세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이렇게 차를 타고 이동하면서 일을 빨리빨리 처리해야 되는 상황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휴대폰으로 직접 노트북이랑 테더링 연결을 해서 좀 불편하게 사용을 했었는데, 이제는 노트북을 전원을 켜고 인터넷이 연결된 상태로 노트북을 이제 사용하는데 채 5초가 걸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진짜 찐인 것 같아요, 사용하는 데 있어서.
네. 터치도 되고 펜을 사용한 섬세한 작업도 가능하고 또 데이터 통신까지 되니까 노트북으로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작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꼭 필요한 노트북이죠.
펜 사용 자주 하세요?
네. 저 이 펜은 저는 주로 이제 결제할 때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이렇게 차로 이동하는 와중에 회사에서 이제 연락이 와서 빨리 결제가 필요하다고 하는 경우에는 펜으로 바로바로 결제를 할 수 있으니까 이게 진짜 편리한 것 같아요.
네, 펜을 활용할 때가 참 많죠. 중요한 업무 결제뿐만 아니라 갑자기 떠오른 아이디어가 있으면 바로바로 필기도 가능하고요. 또 PDF 파일 위에 바로 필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업무를 전달할 때 좀 더 디테일하게 전달이 가능하죠.
그런데 이 Flex2 5G 디스플레이예요.
네.
세계 최초라는 수식어가 붙어 있어요.
네, 맞습니다. 세계 최초로 노트북에 QLED를 적용했고요. 컬러 볼륨 100%로 독일의 VDE 인증도 받았습니다. 그만큼 밝고 선명해서 컨텐츠 원작자의 의도를 가장 완벽하게 구현하기 때문에 기존의 노트북에서는 볼 수 없었던 자연색 그대로를 표현해낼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림이나 사진, 영상을 활용해서 작업을 하시는 전문직 종사자분들에게는 더욱 정확한 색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욱더 만족감을 드릴 수가 있겠죠.
대표님, 색감의 차이 느끼세요?
네. 네, 제가 직접 사용해 보니까 확실히 이게 다른 제품에 비해서 색이 되게 선명하고 자연스럽게 나와요. 동영상 같은 걸 봐도. 그래서 저희 회사 디자인팀도 지금 모두 이 제품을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웃도어 모드 사용하면 최대 600니트 밝기로 지금처럼 밝은 대낮에 강한 야외에서도 불편 없이 업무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늘을 찾거나 실내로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언제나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도 굉장히 큰 강점이고요. 구현하는 색감을 내가 원하는 대로 표현해낼 수 있다라는 것도 장점이거든요. 정말 이 정도면 요즘 같은 시대에 딱 맞는 초프리미엄급 노트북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그런데 이렇게 이동 중에 노트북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요, 배터리의 용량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30분 충전하시면 4시간 사용이 가능하고요. 한 번 충전으로 최대 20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게 실 사용하시는 대표님의 경우 진짜 배터리의 문제점을 발견하신 적은 없으세요?
네. 저는 지금까지 사용하면서 배터리 때문에 난감했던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진짜 대표님한테 딱 맞는 노트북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렇게 데이터 통신을 사용을 하잖아요. 그러면 5G 요금제, 또 유심 구매 방법 더불어서 알고 있어야겠네요.
통신사별로 5G 요금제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유심 구매 방법은 각 통신사마다 데이터 나눠쓰기 또는 데이터 sharing이라는 상품명으로 지금 판매 중에 있고요. 통신사 지점에 방문하시거나 온라인으로 신청하시면 되고, 사용 중인 핸드폰 요금에 따라서 무료 또는 10,000원 미만의 저렴한 요금제로 유심만 추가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진짜 그 노트북을 사용을 하고 계시는 대표님의 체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요.
네.
이제 대표님이 말씀하시던 목적지에 거의 다 와가요.
벌써 도착했나요?
네, 대표님 혹시 하시던 일은 다 끝나셨어요?
네, 일은 다 끝났고 제가 아까 차에 탑승하면서 오늘 미팅 때 사용할 영상을 다운로드 받아놨었거든요. 근데 그게 적은 용량이 아님에도 지금 벌써 다운로드가 다 끝났어요. Flex2 5G 강추합니다.
자, 그러면은 원하시는 목적지인 강남역에 제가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목적지까지 모셔드렸습니다.
네, 오늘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오늘은 휴대폰과 같은 유심이 꽂혀 있어서 언제나 네트워크가 가능한 갤럭시북 Flex2 5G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렸는데요. 초연결 시대, 이동 시간에도 생산성을 높이고 업무 시간을 줄여 워라밸을 실현할 수 있는 노트북. 2021년 초프리미엄급 갤럭시북 Flex2 5G. 여러분의 삶의 질을 높여드립니다.